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볼 게임은 바로 게임 오브 스론 PC, GOT PC 쪽에서 연락이 하나 왔어요. 우리는 여러 얼라이언스의 합병인 입니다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동맹도 아니고 우리는 여러 동맹들의 연합이다. 너네를 우리 쪽에 합병하도록 초대하고 싶다 라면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우리 동맹원들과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 또 오늘은 재미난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벤트들이 있나 보시면은 밤의 왕의 습격. 자, 밤의 왕의 좌표가 어디냐, 여기래요. 나이트킹이 지금 여기서 나올 거라고. 나이트킹 옆에 막 친구들이 있네. 와, 엄청 많아요. 이 주위에 전부 화이트 워커. 일단 룰 한번 보죠. 밤의 왕. 밤의 왕이 다른 자 군단을 이끌고 남하하면서 저항하는 자들을 모조리 도륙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른 자 세력의 멤버는 공격 범위 내의 영주들을 공격하며 전투에서 실제로 다치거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 아, 영주들, 대표 캐릭터들을 영주라고 하거든요. 끌려가서 죽을 수도 있대요. 여튼 다른 자의 멤버 속성은 매우 다양하므로 약한 다른 자를 제거해서 포인트를 획득하고 다른 자의 세력으로 점차 구역을 점령해 황량한 땅으로 만드니 황량한 땅에는 함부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방금 전에 봤던 그 다른 자들, 밤의 왕의 군단, 걔네가 보면은 막 땅을 먹으면서 내려오잖아요. 그거를 들어가지 말래요. 군단의 심이 되는 성 같은 것들이 있고 그 옆에 이제 마을같이 정착지 같은 것들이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있었는데 레벨이 낮은, 아마 그런 것들을 부셔서 가운데 있는 성에 데미지를 줘가지고 낮추는 그런 역할을 하나 봐요. 결국 승리는 생존의 것이니 모든 영주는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자, 그래서 밤의 왕과 싸워서 포인트를 얻게 되면은 랭크가 올라가게 되는데 어떤 것들을 받을 수 있는지 쭉 봅시다. 좋은 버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나 버프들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수정이나 이런 것들도 좋은 거 많이 받을 수 있네요. 다음 지역으로 공격하는데 12시간 44분 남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바로 들어가서 뭐 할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고, 자, 우선은 기본적인 것만 먼저 좀 해놓죠. 저희도 연합 쪽으로 붙겠습니다. 하고 표하고 얘네들이 지금 저를 지금 거의 빈사 상태로 몇 번을 때렸는지 몰라요. lose라고 돼 있는 거 이거 지금 다 제가 공격당한 거예요. 이거 심지어 제 영주 끌고 가가지고 끌고 갔다가 풀어놨다, 끌고 갔다 풀어놨다, 끌고 갔다 풀어놨다. 이거 어떻게 일을 안 갑니까? 이거 동맹인데 내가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는데, 아니 동맹 장이 저렇게 공격당하는데 저 그냥 보고 있어야 되겠네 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그걸 나가야지. 방송 중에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지만 이후야 클랜하고 군단은 뒤졌습니다. 저한테 이제 멈추지 않겠어. 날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셈. 아니 이제 날 다시 공격하러 왔다 화들짝 놀라서 다 터지는 거지. 서신 왔어요 지금.
아, 아예 해체하고서 합병에 들어가자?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하자. 이해했습니다. 혹시 제 얼라이언스를 해체하지 않고 합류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보내주신 좌표에서 서로 외교적 합의하에 평화적으로 공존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의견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자, 우선 정예 창병 개수는 맞춰놓고서 놉시다. 다신 털리지 않겠어. 지금 제가 본의 아니게 서버에서 가장 맛있는 맛집으로 지금 알려져가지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맛보고 있거든요, 저를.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약간 병력 양을 좀 늘려놓고 서신 올 때까지 또 여기서 파밍하면서 지내면 되는 건가? 자, 그러면은 이 사령관 크리스의 렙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좀 봅시다.
I will always remember that I have my father's.
크리스의 훈장 획득 경로. 이거를 10번 깨면 되는구나.
History will remember me.
어우, 세요, 세요. 아까 전에 병력 뽑은 맛이 있죠? 그래서 혹시 나를 데리고 가려는 건가? 연합 쪽으로 흡수 합병되면은 가장 모양새로 봤을 때 깔끔하긴 하지만 문제는 제가 데리고 있는 식솔이 100명이라 개가문의 가주라고요? 지금 그러면 다 적대. 어? 지금 우리는 성도 없잖아. 오케이, 확인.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활성 플레이어는 들어오고 새로운 플레이어는 성장하여 로 자리를 잡을 것입니다. 개동맹에서 함께 플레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성장을 하면 로 넘어와라 이거구만. 우리가 예상한 게 맞아. 우리 개동맹에서 학교처럼 애들을 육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로 지금 집어넣어라 이건데, 우리 쪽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얘네가 갑자기 붕 떠버리는 건데, 그러면 그러니까 센 애들만 데려가고 가져가겠다는 건데, 저 말이 맞아요. 결국에는 강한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렇게 플레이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3월 5일날 왕국 대 왕국의 전투가 있어요. 이게 왕국 대 왕국의 전투가 뭐냐면, 지금 보면은 서버 내에서 공성전하고 외부 AI가 쳐들어오는 거 방어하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공성전뿐만이 아니라 3월 5일날 되면은 킹덤 대 킹덤 해가지고 이 왕국들끼리도 이제 전쟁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키워놓는 이 캐릭터들이 중요한 역할들을 할 겁니다. 우선 오늘 요 정도로 만들어 놓고 적들이 오늘 공격 오나 안 오나 한번 봅시다. 그리고 아까 전에 상자 받은 거 한번 까볼까요? 요거 7왕국.
헉, 이거 아이템 만들 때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템 만들 수 있는 건데 잠깐만요. 오, 칠왕국 세트. 그래. 오, 제작. 오, 멋있어, 멋있어. Rating이 3만씩 오르네. My god. 어디까지 업그레이드 될까? 이거는 318까지 가야 된다고? 영주 레벨이 51이라서 그 이상 올라가질 않는다. 영주 레벨. 영주 경험치는 뭘로 올리나요? 영주 경험치를 올려야 되겠는데? 위어우드에서 조금 더 스토리를 그럼 밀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매일매일 렙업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네. 결국에는 아무리 견지를 한다 그래도 끊을 수 없는, 그러니까 그 돌파할 수 없는 벽은 무조건 존재하네요. 시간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네, 무조건. 아니, 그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병력을 7천만씩 만들어서 보유하고 있는데 7천만이 다 갈렸어. 어떻게 복구해요? 또 시간 들여서 복구해야 되는 거야?
History will remember me.
빈집 타면은 병원 꽉 차서 그 뒤로는 다 죽어? 그게 나라고. 그게 적들이 나에게 했던 행동이라고. 자, 정신없이 플레이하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왔는데요. 자, 너무나 재밌는 우리의 게임 오브 스론 GOTPC, 갓PC라고 불리는 GOTPC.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또 오늘 또 스토리를 쓰면서 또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저번에는 1600만까지 올렸다가 오늘은 2600만으로 뻥튀기는. 저번에 사실 다른 그 동맹한테 공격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공격해가지고 그때 만약에 그 공격 안 하고서 병력 모아놨으면 지금 4천만일 텐데 약간 아쉬움이 조금 남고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인생이라는 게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 뭐. 너무나 재밌었고 무지막지하게 재밌는 외게임 GOT PC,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플레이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에 제가 링크 남겨놨고요. 가입하신 후에 개복어랑 같이 게임하고 싶은데 개복어 서버 어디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들어오면은 서버가 저랑 좀 다를 거예요. 지금 388이나 387 뭐 여기 안에 서버에 계실 것 같은데, 일주일 안에 있을 때는 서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서버 옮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385로 오시면 되고요. 385에서 위치 알려드리자면 우선 월드 맵 먼저 고르시고요. 385 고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여기 보면은 왕국맵이라고 있어요. 왕국맵에서 여기 보면은 호수가 하나 있죠. 호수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호수 오른쪽 위에 제가 있으니까 이쪽 근처로 오셔서 자기 영지 여기다가 박으시고 근처로 오셔서 계속 같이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재밌게 한번 해봤고요. 하나 꿀팁 드리자면은 여기 혜택 들어가시면은 여기 특별 혜택 팩하고 월 정액권 있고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다 보면 엄청 가격이 싼데 뭐 엄청 많이 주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나 최고보병 거인 세그 요 팩하고 그리고 월 정액권 여기 들어있는 팩들은 다 어마어마하게 다 쓸만한 것들, 그러니까 완전 가성비 쩌는 그런 물품들이기 때문에 나 완전 무과금인데 라고만 하지 마시고 요 정도만큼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게임하는데 아주 수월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한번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GOT PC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재밌게 같이 플레이해요. 안녕. 빠빠.